들이 나팔을 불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외쳤다. 고함을 질러라. 야훼께서 저 성을 너희에게 주셨다. 백성들은 고함을 지르고 나팔 소리는 울려 퍼졌다. 나팔 소리가 울리자 백성은 와 하고 고함을 질렀다. 그 순간 여리고의 성벽이 무너져 내렸다. 그러자 백성은 일제히 성으로 곧장 쳐들어가 성을 점령하였다. 여기까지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
저기 회의록이 있으니까.
어, 선, 어, 선척 회의록.
제천오백구십일 자 회의록 낭독하겠습니다. 주회합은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 수요일 열 시에 말딩 사 층 제이 회의실에서 개최하였습니다. 영적 구성은 삼십구 장 레지오의 사도직의 주의점에 대해서 사백이십칠 쪽 스물세 줄부터 사백이십팔 쪽 스물여섯 줄까지 낭독하였습니다. 소제목은 상징적 행동이었습니다. 전주회의록은 수정 없이 단장이 서명하였습니다. 출석사항으로서는 열 명, 단원 열
어떻게 그런 이제 파티를, 어, 이거 누가 주선하신 거지?
어, 어, 어. 저, 저처럼 우리가 했지.
자매님이 주선하셨다고요?
<laughs>
예비자, 어, 파티, 예, 예, 환영 파티 주선, 네.
응, 응. 환영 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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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계속해 주세요.
그리고 사례 봉사 두 번 했습니다.
사라회 봉사 이 회,
이 회, 미사 육 회,
미사 육 회,
예, 묵주기도 백사십 단,
묵주 백사십 단,
성서서기 사 회,
성경 쓰기 사 회,
사 회, 성서 읽기 육 회.
읽기 육 회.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엄로엘라 자매님.
로엘라 로엘라 보고드립니다. 묵주기도 백 단,
묵주 백 단,
예, 성경 쓰기 팔 회,
성경 쓰기 팔 회,
읽기 십이 회,
읽기 십이 회,
미사 한 번.
미사 일 회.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하나 빠졌어요. 최재분 데레사 집에 가서 저기 협조단은
음, 예.
어, 어.
예, 저희 데리고 갔어 해줬고 또 그 집 가서 황 누구 있잖아, 돌아다니 꽃장사더니 거의 엄마 소개받고 이렇게 했어요.
음, 음. 네네네. 음. 이거 체제분, 체제분.
그러니까 거의 최재분 데레사 방문하면서 협조단들을 모집했다고 이, 이,
대래서 방문하면서, 아,
어, 맞아요.
이한테로.
예, 예.
예, 협조단원 모집 아주 큰 봉사하셨네.
예.
협조단원. <laughs> 큰 활동이에요. 협조단원 모집.
최, 예, 최재분 데레사.
네.
음.
일.
아니 그이가 또 모범 자꾸 딸이 한다고 딸 거 한다고 막 그러더라. 아니라고 걔를 불러 걔 왔어. 그래서 이야기 저는 레지오 단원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제 일찍으로 떨어진 거지.
네. 아슬아슬하게. 아유, 아주 활동 많이 하셨습니다.
아니 무슨 활동을 많이 해.
아유, 감사하고요.
아, 많이 하셨어요.
로엘라님 하셨고, 최수산나 자매님.
이쁘게 찍어주세요.
묵주가 이백육십 단,
이백사십 단 사십 단.
이백사십 단, 쓰기 십육 회,
또, 또
십육 회. 가정 방문 병원 저 저 병문안 갔다 와서 김진옥 씨 안나 환자 방문.
환자 방문.
가정이 아니고 겨우 환자 방문.
음.
겨우.
김진옥 씨 안나 육 개월 만에
김진옥, 김진옥 안나, 안나 일회.
여기 서울 갔다가 원주 갔다가 육 개월 만에 집에 들어왔어.
예. 또 미사가 육 회, 묵주 이백사십 단, 쓰기 십육 회, 겨우, 겨우 환자 김진옥 안나 일 회.
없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윤이남 마리아 자매님.
네. 미사 다 이해고요.
네?
미사 두 번 했습니다.
아유,
됐어요.
일, 읽기 십일 회.
기가 십일 회, 또
신림사만 안 빠져도 돼요.
묵주기도 백구십 단. 묵주기도 백구십 단.
백구십 단,
병 열여덟 개.
병이 스무 개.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손일순 데레사 자매님.
네, 손대레사 보고합니다. 성당 일순 이 회,
일순 이 회.
그리고 엄기남 안드레 환자 방문.
응, 응.
숨도 못 쉬고 앉아서 서지도 못하겠는 거예요.
주, 주남순 말가리다.
여기 와서
주남순 환자 돌보면 주남순 순 환자.
앞집에서 지난 이십팔 일 날.
말가리다.
음.
근데 지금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데레사는 다리가 아프니까 단장을 부르려고 생각했는데 단장이
환자 방문, 환자 돌봄이잖아.
환자 돌봄이구나.
불러서 단장 불러서 어디까지 올 때 난 죽을 것 같아.
병 데려갔을 환자 돌봄이야. 이때. 어.
숨을 안 나와.
또 이상입니다.
데레사를 불러가지고.
이상입니다. 이상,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손일순, 아니, 그러니까 이윤수 골마자매님.
네, 보고드리겠습니다.
음, 다음은 교본입니다. 교본 육십삼 쪽. 거기 스물여섯 줄부터입니다. 오. 레지오 단원들은 몽포르의 루도비코 마리아의 성인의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을 실천해야 한다. 성모님께 대한 신심을 실천하는 레지오 단원들은 몽포르의 루도비코 마리아 성인이 가르쳐준 신심의 독특한 내용을 완전히 터득하고 몸에 배도록 해야 한다. 이 성인은 참된 신심 또는 마리아의 종이라는 제목의 글에서 성모 신심을 가르치고 있는데 복되신 동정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과 마리아의 비밀이라는 두 저서를 통해서 그 내용을 더욱 알차, 알차게 설명하고 있다. 이 신심은 성모님과 정식 계약을 맺을 것을 요구하는데 자신의 모든 것, 즉 영신적이거나 현세적인 모든 생각, 행실, 소유물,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포함한 모든 것을 아무리 적고 사소한 것이라도 아낌없이 성모님께 바쳐드리는 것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자신의 소유물은 아무것도 없는 노예와 같은 상태가 되어 전적으로 성모님께 의탁하고 성모님이 쓰시도록 자신을 철저히 내맡기는 것이다. 그러나 세속의 노예는 성모님의 노예보다는 훨씬 자유롭다.
또 세례 만난 거야.
어, 그러니까. 아유, 참 진짜.
아,
그래서 내가 지금 외인, 외인 돌봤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수녀 언제 몇 군데를 전화를 해가지고 걔가 갈 수 있는 데를 알아보고. 음. 아유, 그리고 묵주기도는 어, 백이십 단 하고요. 어, 그거밖에 없네요. 아유, 참. 근데 이제 짐을 많이 벗었습니다. 이제 레지아도 짐을 벗었고.
음,
어, 큰일 나긴 무슨 큰일 나.
음,
더 좋은 사람이 또 와서.
아, 레지아 그거, 아,
어, 레지아 이제 다음 달 선거에 해가지고 이제 선출하겠지.
음.
왜냐면 레지아가 육십 주년 행사만 없다면은 그냥 하겠어요. 근데 육십 주년 행사가 큰 행사가 있으니까 빨리 그만둬야 다음 사람이 와서 어, 하지.
아, 그러면 뭐 선교 분과위원장도 그만두고 레지아도 그만두고 뭐, 어, 응,
어. 어. 아니 구역장은 이제 뭐 나탈리 형님한테 제가 얘기를 했는데 신부님이 오월달 이제 구역 미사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구역 반미사가 다 끝나면 구역 개편을 한대요.
응, 응,
그때 가서 얘기를 하자고 신부님이 그러셔서.
응.
어.
그또 나타나 형님 또 구역장님 되시겠네.
못한다 그랬다.
큰 짐을 져야 되네.
어.
아유.
왜? 왜 못하셔?
어?
반장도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어. 왜 나탈리 형님? 아까 신부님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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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때 가서 보자 그러셨어요, 신부님이.
벌써 빨개지셨어.
어.
아니 아니 형님 왜 얼굴이 빨개져? 어?
아유, 반장도 잘하고 있는데 뭐.
어, 아니 비탈리 형님 골고루 다 돌아가면서 해봐야 돼. 비탈리 형님도 구역장을 오랫동안 하셨잖아.
나는 이제 무거운 짐을 지면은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어.
좀 자유로워지고 싶어.
아니 그때는 옛날에 많이 하셨어. 옛날에 구역장을 오래 하셨잖아.
아, 구역장.
네.
육백 단.
육백 단.
아니 그럼 공병 열두 개라 그랬어요?
아니, 우유 백육십 개.
아니 공병은 아니야?
공병
육십 개, 육십 개.
응, 육십 개.
아 이거 공병 아니라고 그러면?
네, 다음 김요세피나 자매님.
네, 요세피나 보고 드립니다. 묵주 백삼십 단.
네.
성서 일 기야 이십 회.
이십 회.
미사 이 회.
미사 두 번.
캠 칠십육 개.
칠십육 개.
온병 다섯 개.
다섯 개.
이상입니다.
네. 네, 다음 이데레사 자매님.
네, 보고하겠습니다.
아, 참, 그게 있다. 사라의 입소문도.
어, 성당 입소 한 번?
야, 예. 주일마다 한다.
난 참 말씀 청소했는데. 예? 말씀 청소요?
아, 말링. 네, 이데레사 자매님.
평일미사 삼 회고.
미사 삼 회.
네. 묵주기도 백십 단.
네.
마치고 성서 십이 장.
십이 회.
십이 회 이상입니다.
네. 다음 성일 예수님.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곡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둘째 신비 일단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천주의 성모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보이시며 사랑이 넘치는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여
당신으로 하와의 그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모님, 불쌍한 저희를 인자로운 눈으로 굽어보소서.
귀양살이 끝날 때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 뵙게 하소서. 너그러우시고 자애로우시며 오 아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드님이 삶과 죽음과 부활로서 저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 주셨나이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함께 이 신비를 묵상하며 묵주기도를 바치오니 저희가 그 가르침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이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티 없이 깨끗하신 마리아 성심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요셉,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사도 성요한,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몽포로의 성녀 디비고 마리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한 가지만 뭐 주세요. 그냥 배만 주시면 돼요. 자주면 좀 되는
네?
꼭 꼽으면 되는.
왜 이래?
영독 독서는 교본 제십구 장 십사, 십오, 십육 절 하겠습니다.
제십사. 기도는 회합과 한 덩어리가 되어야 한다. 회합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성체 앞에 함께 모여 기도를 바친 다음 각 회실은 회합실로 가도록 하자는 제안이 나온 일이 있었다. 회합에 대하여 레지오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대원칙은 통일성이다. 따라서 이 원칙에 어긋나는 어떠한 제안도 받아들일 수 없다. 회합이 하나의 모습으로 통일되는 회합에서 다루는 모든 것이 기도의 특성을 지니게 되며 이 통일된 힘으로 영적인 활동과 노력들이 더욱 두드러지게 실천에 옮겨진다. 그러므로 만일 주 회합 장소가 아닌 다른 곳에서 기도를 바친다면 레지오의 통일된 힘으로부터 나오는 어떠한 기도의 특성을 잃게 된다. 이러한 변화는 회합의 성격을 전반적으로 바꿔놓게 되고 회합을 바탕으로 세워지는 레지오의 조직의 특성 그 자체를 변질시킨다. 따라서 이처럼 변질된 조직실은 제 아무리 큰 성과를 올린다 하더라도 이미 레지오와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이제 신비 사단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삼백칠십이 조 십일 줄부터입니다. 피셨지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와 같은 종교의 특성은 유일하게 가톨릭 교회에서만 온전히 찾아볼 수 있다. 다른 단체나 조직은 이런 특성을 가졌다고 감히 주장하지 못한다. 가톨릭 교회 이외에는 모순과 혼란이 있을 뿐이므로 뉴만 추기경이 힘주어 말했듯이 가톨릭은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세상을 이 세상에 드러내 보인다. 따라서 가톨릭이 제 몫을 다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확실하고 진실되게 가르쳐주는 것은 아무도 없게 될 것이다. 참된 교회는 오직 하나이며 하나이어야 한다. 가톨릭 교회가 아니라면 그러한 참된 교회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는가? 진리에 대해 이와 같이 단순하게 접근하는 것은 마치 한 곳을 향해 집중 공격을 가하는 것처럼 큰 위력을 발휘한다. 특히 순수한 사람들에게 그 위력은 더욱 뚜렷이 드러난다. 한편 지, 지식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교회의 잘못에 대한 어떠한 변명도 받으려지기 어렵다. 이 경우에는 그의 비난이 너무 지나치다는 사실만을 간결하고 부드럽게 알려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가 가톨릭 교회에 퍼붓는 비난은 다른 종교, 종교단체에 대한 비난과 특별히 다를 바 없다. 만일 그가 가톨릭 신자들의 좋지 못한 행동을 보고 가톨릭 교회가 잘못되었다는 논리를 편다면 결국 이 세상에는 그가 생각하는 참된 종교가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에 지나지 않음을 알려주어야 할 것이다. 개신교 신자들이 자신의 교파만이 진리를 독차지하고 있다고 주장하던 시대는 이미 지나갔다. 지금에 와서 그들은 모든 교회가 진리의 일부 또는 일면을 지니고 있다고 다소 온건한 주장을 편다.
그러나 일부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하다. 그러한 주장은 결국 진리가 무엇인지 모르며 어떻게 진리를 찾아야 하는지 그 방법을 모른다고 말하는 것과 같다. 왜냐하면 교회의 교리가 어떤 것은 참되고 어떤 것은 참되지 않다면 어떻게 참과 그름을 가려낼 것인가. 더욱이 진리가 아닌 교회, 교리를 선택할 위험마저 있지 않은가. 그러므로 이 모든 교리 가운데 어떤 것은 분명 진리이다 라고 주장하는 교회가 있다면 그러한 교회는 참된 길로 나아가는데 아무런 도움도 길잡이도 되지 못한다. 그러므로 다음과 같은 논리가 몸에 배일 때까지 되풀이해 익혀야 한다. 진정한 교회는 오직